네, 오늘 이십구과 Tanana Arctic Butterfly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Tanana 북극 나비. 자, 아, 오늘 문장 좀 골라서 볼 건데요. 자, 우선 첫 번째 문장 처음부터 볼게요. Did you know that butterflies are cold-blooded? When spring comes, we can see butterflies spreading their wings on leaves. 자, 요거 중요했었죠. 저번 시간에 선생님이 이거 설명 좀 했습니다. 그죠? 지각동사. 오형식 문장 속에 있는 네, 감각동사를 나타낸다 그랬었죠. 그래서 뒤에는 당연히 순서가 butterflies 목적어 나오고요. spreading 예, 목적격 보어가 이렇게 나와주는데 그래서 butterfly가 날개를 펴고 있는 거를 볼 수 있다 라고 해석을 해주고 그다음에 여기 이 자리에 뭐가 올 수 있다? 현재 분사가 지금 온 거죠. 그죠? 음, 동사 원형이나 현재 분사가 올 수 있다. 예, 그렇게 얘기를 했었습니다. 자, 처음부터 다시 볼게요. Did you know? 알고 있었습니까? That the butterflies are cold-blooded. 자, 나비가 냉혈 동물이라는 거 알고 있었습니까? When spring comes, 봄이 오면 we can see butterflies spreading their wings on leaves. 자, 나뭇잎에서 그 나비들이 자기의 날개를 펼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they are not just showing off. 요거 그냥 진행형이라고 했었죠. Show off가 이제 뭐냐면 잘난 척하다라는 거예요. 과시하다, 잘난 척하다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걔네들은 어, 단지 과시를 하고 있는 중이 아니에요. 날개를 막 이렇게 몸집을 크게 하니까 과시하고 있는 것처럼 보일 수 있는데 그게 아니라는 거고요. They are catching. They are catching. 또 진행형입니다. 앞에 있는 거랑 똑같아요. 자, 걔네들은 catching 하고 있는 중이야. 뭔가 catch, 잡고 있는 중이야. Some sunlight to stay alive. 뭐 하기 위해서? 어, 살아있기 위해. 살아있기 위해서 햇빛을 흡수하고 있는 중이라는 얘기예요. Catching. 여기까지 보고요. 두 번째 문단 같이 보겠습니다. The Tanana Arctic butterfly lives in a Tanana River Valley in Alaska. 알래스카의 타나나 강 유역, 타나나 강 골짜기에서 삽니다. 그러니까 서식지가 되겠죠. It is thought to be the only butterfly native to Alaska. 자, it is thought 여기에서 it은 여기에 요거 라고 했습니다. 그 나비는 is thought 수동태입니다. 그죠? 생각되다.
생각 자기가 하는 게 아니라 생각이 된다는 거예요. 바꿔 말하면 뭐뭐라고 여겨지다 라고 해석을 하면 됩니다. 자, 그 나비는 뭐라고 여겨져요? To be the only butterfly. 유일한 나비라고 여겨진대. Native to Alaska. 자, 형용사예요. Native to는 어디요? 뭐뭐의 토종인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알래스카의 토종인 butterfly, 유일한 butterfly로 여겨집니다. 라는 뜻이죠. 네. 백 퍼센트는 아니지라, 아닐지라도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it is a bronze brown color. 자, 그것은 구릿빛 갈색이다. The white specks on its wings make the insect look like it is covered in frost. 자, 그 하얀색 반점 어디에 있는 거? On its wings. 날개에 있는 하얀색 반점들이 여기까지 다 주어고요. 동사 여기 있죠. Make. 그러면서 얘는 사역동사라 그랬습니다. 사역동사. 어, 만든다. The insect. 그 곤충을 어떻게 만들어? Look like 뭐처럼 보이게 만드는 거예요. 어, 뒤에 문장이 like 뒤에 이렇게 문장이 올 수도 있다 그랬죠. 하나의 단어가 올 수도 있지만 뭐처럼 보이게 만들어. It is covered in frost. 서리에 뒤덮여져 있는 것처럼 보이게 만든다라는 거예요. 자, 얘, 얘, 얘 똑같은 애들. Make가 여기서 사역동사이기 때문에, 그쵸? 그래서 여기에 이 자리가 뭐가 오게 되는 거예요? 동사 원형. 이 목적격 보어 자리는 무조건 여기서는 동사 원형밖에 못 옵니다. 그렇죠? Make the insect look like 동사 원형이 이렇게 온다. 자, 다음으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넘어가서 맨 마지막 문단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Butterfly expert Andrew Warren, who discovered the butterfly, says butterflies are very sensitive to environmental changes and react rapidly to them. 나비 전문가 앤드루 워렌이 주어 says 말했습니다. 라 그랬죠? 자, 이건 뭐라고? 삽입구인데 지금 얘는 앤드루 워렌이라는 사람이 누구인지 좀 더 자세하게 말해주기 위해서 중간에 이렇게 껴들어간 거고요. 지금 앤드루 워렌하고 이렇게 앤드루 워렌 이 주어에 이렇게 흡수가 될 수 있겠네요. 그 나비를 발견한 앤드루 워렌이라는 그 전문가는 says 이렇게 말합니다. Butterflies are very sensitive to, sensitive to 뭐뭐에 민감한 이란 뜻이고 뭐에 굉장히 민감해요? 환경적인 변화들에 굉장히 민감해요. 환경적인 변화들.
And react rapidly to them. 그리고 react라는 거는 반응한다라는 거죠. Rapidly, 빠르게, to them. 그것들에게 굉장히 빠르게 반응한다라는 얘기가 되겠죠. 그것들은 여기서 또 누굽니까? Them, environmental changes가 되겠죠. 그치? 환경의 변화들에 민감하고 또 그 변화들에 굉장히 빠르게 반응을 한다. 이렇게 되겠죠. 자, 다음 볼게. So, if the Tanana Arctic butterfly leaves the valley where it lives, it could be a sign of climate change. 그래서 어, 만약에 Tanana Arctic butterfly가 leaves, 떠난다면 the valley를, 그 골짜기를. 그런데 그 골짜기는 어떤 골짜기? 걔네들이 살고 있는, 그지? 그것이 살고 있는 골짜기가 되겠죠. 여기서 it은 뭐라고요? 여기에서 요거 이렇게 다 찾아, 찾아주셔야 돼요. 그래서 그것이 떠난다면, 골짜기를 떠난다면 it could be a sign of climate change. 자, 그것은 바로 뭐가 되는 거예요? Sign, 징후가 되는 거죠. 뭐의 징후가 돼요? 기온 변화의 징후가 될 수도 있다. 네, 이렇게 해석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지금 숙제를 어, 바로 화면에다가 띄워줄게요. 숙제하시고 다음 주 수업 시간에 다시 선생님이랑 같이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